에 대해 아시나요? 이미 전쟁이 벌어지거나 그럴 가능성이 높은 위험 지역을 일컫는 단어입니다. 그중 화룡점정은 한국과 일본, 중국이 속해 있는 동북아로 전문가들 사이에선 아예 화약고를 넘어 세계의 원자로로 칭해집니다. 세계 2, 3위의 강대국인 중국과 일본은 말할 것도 없으며 최상위권의 지역 강국인 한국까지 존재하기 때문에 중국 따까리인 북한을 제외하면 하나같이 쟁쟁한 나라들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동북아는 북미, 유럽과 더불어 세계 3대 경제권이며 미국과 러시아까지 개입하기 때문에 만약 전쟁이 일어날 경우 제3차 세계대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세 국가 모두 세계에서 내로라 하는 군사 강국이지만 서로 사이가 나쁘기 때문에 가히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치열한 군비 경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던 와중 최근 동북아에선 너나 할 거 없이 항모 유행이 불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제2차 세계대전 추축국이라 평화헌법에 따라 전략무기를 보유할 수 없는 일본도 최근 미국의 묵인하에 이즈모급 상륙함 두 척을 항모로 개조하고 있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중국이 항모를 동원해 자기보다 만만한 대만과 동남아에 무력 시위를 자행했듯이 일본도 이즈모급 항모를 동원해 한국의 영해에서 군사 도발을 감행할 가능성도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세계 4위의 해군을 보유한 일본 해자대에 비하면 한국 해군이 비교적 열세인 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애초에 일본은 이미 2018년 해자대에 P-1 초계기를 동원해 구조 작업을 진행하던 한국의 구축함에게 위협 비행을 자행한 사례가 존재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본이 항모를 보유하게 되면 갑자기 미국의 통제를 벗어나 한국에게 항모를 통한 군사 도발을 감행할 가능성도 전혀 배제할 순 없는 최악의 상황입니다. 그런데 일본의 선을 넘은 도발에도 불구하고 의외로 한국은 웃고만 있는데요. 왜냐하면 한국은 일본의 항모를 완전히 상쇄하고도 남을 불침항모를 두 척이나 보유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본이 항모를 보유해도 한국은 태연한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에겐 역대 최악의 총리로 꼽히는 아베 신조의 집권 이후 일본은 심각할 정도로 독도에 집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당장 2019년 러시아 군용기 5대가 독도 영공을 침범했을 때 일본은 자국 영토인 다케시마에 무단 침범하는 것은 결코 용납할 수 없다라며 러시아에 거세게 항의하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이처럼 독도에 대한 일본의 집착이 심해지는 가운데 만약 일본이 또다시 군사 도발을 자행한다면 그 대상은 독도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한국은 일본의 항모가 독도를 침범할 가능성을 사전에 방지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독도, 더 나아가 일본과 마주보고 있는 동해에 한정하면 절대 침몰하지 않는 불침항모이자 천혜의 요새가 두 개씩이나 곧 모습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현재 한국은 독도와 가장 가까운 섬인 울릉도와 해군 기지가 위치한 남쪽의 제주도에 평시엔 민간용이지만 순식간에 군용으로 전환할 수 있는 공항을 건설하고 있습니다. 반면 일본은 주변에 공항을 건설할 수 있는 섬이 적어도 독도 근처엔 없기 때문에 울릉공항과 제주공항을 경계하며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특히 울릉도는 독도가 한눈에 보일 정도로 매우 가깝기 때문에 한국 공군의 전투기가 주둔할 경우 일본이 독도에서 무력 시위를 자행해도 해자대의 항모에게 신속한 대처가 가능합니다. 만약 울릉공항과 제주공항에 전투기가 주둔할 경우 아무리 적게 잡아도 최소 40대는 배치할 수 있으며 일본의 이즈모급 두 척의 함재기 보유량과 거의 비슷한 물량입니다. 즉 한국은 동해 한정으로 두 척의 항모를 보유하는 것과 동일한 효과를 누릴 수 있는데요. 만약 한국이 전투기를 주둔시킨다면 F-35 추가 도입분이나 양산이 임박한 KF-X를 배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거기다 두 공항은 한국이 마음만 먹으면 항모로서의 역할뿐만 아니라 해자대의 숨통을 끊을 수 있는 군사기지이자 천혜의 요새로 군림할 수 있습니다. 만약 한국이 항모 타격용으로 수십 수백 발의 현무3 순항미사일을 두 공항에 배치한다면 일본은 하늘을 가득 메울 강철비가 두려워 독도 근처엔 얼씬도 할 수 없습니다. 거기다 적의 상륙을 저지하며 공항을 사수할 해병대와 천궁 대공미사일, 패트리어트 3 등의 방공 전력을 배치한다면 주변국들은 감히 접근도 할 수 없는 그야말로 난공불락의 요새가 될 수 있습니다. 일본이 평화헌법을 위반하고 주변국과의 마찰을 감수하면서까지 항모를 도입하는 이유는 독도의 주도권 쟁탈과 동시에 한국을 굴복시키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예상과는 달리 한국이 일본의 항모 도입에 반발하지 않고 조용히 울릉공항과 제주공항을 건설하자 일본은 크게 당황했는데요. 이는 일본의 항모 보유는 미국이 암묵적으로 허락했으니 침묵하겠지만 일본의 의도대로 끌려다니지 않겠다는 한국의 굳건한 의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일본이 한국을 우습게 알고 만약 독도 침범처럼 선을 넘는 만행을 자행한다면 한국은 철저하고 무자비하게 대응할 것입니다.